우리 호서고 졸업생 여러분들의 졸업을 축하드리며.
네, 졸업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 네, 그리고 저희 후배들이 남아서 네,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저희 호서가 널리 널리 네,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.
졸업을 한다는 게 실감도 안 날 뿐더러 그래도 교수님들이 끝까지 마지막까지 잘 챙겨주셔서 무사히 졸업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앞으로 전공을 살려서 많은 일을 해보면서 제 삶에 즐기는 낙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
되게 이 년 동안 열심히 다녔고 되게 뜨겁게 다녔던 학교를 이제 졸업하게 되니까 좀 한편으로는 아쉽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그런 마음이네요. 저희 학교 정말 좋은 학교니까 모두들 파이팅해서 열심히 다니기 바라겠습니다. 파이팅!